그래서 크리에이터 이코노미의 주요 이제 토픽으로는 딥페이크 당연히 들어가겠죠. 이번에 133회 나왔는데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뭐 딥보이스나 아니면 긍정 부정적 측면 이렇게 한번 짚어보겠고, 우리 1교시형으로 나왔으니까 뭐 2교시형 그런 문제 좋아하잖아요. 만약 딥페이크 기술에 대해 설명하시오. 가, 나, 긍정적 측면과 부정적 측면을 설명하시오. 다, 딥페이크의 향후 발전 방향과 뭐 문제점을 설명하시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2교시형이 만약에 딱 연계돼서 나온다면. 그리고 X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질감을 극복해야겠죠. 당연히. 그 메타버스가 밑에 있는데 메타버스가 활성화가 안 된 가장 문제점 중에 하나가 실제로 메타버스 들어가면 예전에 좀 제 나이 또래분들은 아시겠지만 싸이월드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왜 메타버스인 거지, 싸이월드 그냥 이런 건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감이 없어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질감을 극복하는데 XR 기술이 사용된다. 그리고 XR은 영상이 당연히 따라오기 때문에 지연이 개선돼야겠죠. 속도가 빨라져야 되고, 그리고 전용 인터페이스나 하드웨어 기기 통해서 몰입감을 제공하는 그런 기능이 필요합니다. 메타버스는 다 죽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제 메타버스 이제 데드에서 작년에 막 얘기도 나왔었는데 요새 다시 조금씩 살아나고 있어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실제로 뭐 디지털 트윈이랑 엮여서도 메타버스가 나오고, 이런 이제 최근에 XR이나 VR 기기들 나오면서 다시 메타버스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래서 증강현실, lifelogging, mirror world, 가상세계에서 저는 이거 둠, 증라미가 이렇게 외웠었는데 이거랑 메타버스 한참 나오던 오난지 윤리원칙 그 있죠. 세 가지 윤리원칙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딥페이크는 이제 133회 때 나왔으니까 정의는 건너뛰고요. GAN, GAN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기와 판별기가 있고, 생성기를 통해서 가짜 데이터를 이제 막 딥페이크 영상이나 이런 목소리로만 만들면 판단기가 이제 리얼 페이크를 가려가지고 정확도를 계속해서 올려서 실제랑 거의 차이 없는. 그래서 실제로는 제가 만약에 제 목소리를 딥페이크 기술 통해서 만든다 하면은 제가 말하는 거 한 15초 정도만 있으면은 제 목소리랑 말투를 똑같이 따라할 수 있다고 해요. 최근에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죠. 소라 AI였나? 그래서 사진의 시작과 끝만 주면 그 가운데 동영상 만들어주는 이 상황을 지가 알아 추정해갖고, 근데 이것도 다 딥페이크로 만드는 거죠. 그런 거로도 활용할 수 있다. 이게 꼭 나쁜 기술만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저번에 이렇게 보니까 딥페이크 나오면 무조건 나쁜 것만 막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긍정적 측면도 많다 해서 긍정적 측면으로는 기존 인력 사고 부재 시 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영화 등 엔터테인먼트 아까 말씀드렸던 뭐 공포 영화에도 실제 사용한 사례가 나왔고요. 내부 제보자들에서 저는 감사 업무 하는데 제일 고민되는 게 제보하신 분들 신원보호하는 거예요. 특히 영상 제보 같은 거 보내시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보자 얼굴을 이제 딥페이크 처리한다거나 할 수 있겠죠. 기존 인력 사고 부재 시 활용은 최근에 이제 이거 프리집에도 썼던 건데 중국에서 춘절이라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설날 같은 건데 되게 길더라고요, 중국은. 근데 이때 중국 그 공영방송의 그 아나운서가 고향을 가야 되는데 그 기간 동안 뉴스를 못 하니까 딥페이크로 이 사람을 만들어 갖고 이 사람은 고향에 가 있고 그 기간 동안에 이 사람이 그 딥페이크로 만든 아나운서가 방송을 하고, 최근에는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 지방방송에서 채용을 계속했는데 제주도다 보니까 사람이 많이 안 왔나 봐요. 그래서 아나운서 채용해서 안 되니까 그냥 한 월 200만 원이었나? 계약 맺고 딥페이크로 이제 아나운서 아예 없는 사람 한 명 만들어서 그 사람이 뉴스 진행하는 그런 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당연히 부정처 치면은 너무 잘 아시겠지만 가짜뉴스 생성하겠죠. 최근에 이제 좀 있으면 미국 대선인데 대선 때도 당연히 이런 뉴스 항상 나왔었고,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딥페이크를 통한 보이스 영상이나 뭐 voice, deep voice 그리고 딥 영상 통해서 피싱에도 많이 사용이 된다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말투가 어눌하거나 아니면 본인한테 확인하거나 이렇게 살 수 있는데 본인 연락이 안 되는 상황에서 진짜 영상통화 왔는데 제가 어머니랑 통화가 됐는데 어머니 영상에 제가 떠서 막 엄마 살려줘 막 <laughs> 이렇게 하면은 어머니 당연히 돈 보내겠죠. 이제 영상에 분명히 난데 그렇게도 진짜 악용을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해요. 그리고 뭐 최근에 뭐 성인물이나 이럴 때 얼굴 합성해서 악용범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대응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혹시 좀 빠른가요?